아, 내 방금 전화를 해봤는데 그 일정 바꾸는 게 좀 힘들 것 같아.
아까 그 밀크 콘티니 들으셨잖아요. 이번엔 현진이가 부릅니다.
아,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.
Raindrops.
그 안 만나준다는 게 아니라 약속을 좀 미루자는 거지. 여보세요? 에이씨.
오빠, 나 오만 원만. 남친 올 건데 비상금으로 갖고 있다가 그냥 그대로 줄게.
야, 여자들은 원래 그러냐? 어?
왜, 언니랑 또 싸웠어?
아니, 바쁘면 좀 못 만날 수도 있는 거지. 이것 봐. 또 전화 안 받아. 아, 참, 씨.
왜 그랬는데 잘 지내다가 또.
아니, 아는 형이 자기는 회사 잠깐 와보라 그래가지고 내일 만나 그랬단 말이야. 아, 나 잘 되면 취직될 수도 있는 자리인데 지금. 씨. 어? 아니, 그러면은 어? 데이트 같은 거 다음 주에 할 수 있잖아.
노는 건 다음으로 미루면 되지, 그러면.
그니까. 아, 왜 공사 구분을 못 하냐고.
그 언니야 이상하네.
아,
그 정도는 이해해줘야지. 나도 바쁘면 약속 미루고 그러는데 서로 안 바쁠 때 만나는 거지.
다 이러는 것 같아.
아니야, 웬만한 여자들은 안 그래. 남친 먼저 챙겨주지 누가 그래.
아, 또 어떻게 달래주냐? 어?
뭘 달래줘. 그 언니가 잘못했는데 냅둬. 지 알아서 풀리게. 요즘 같은 세상에 다 이해해주지. 그 언니 진짜 좀 이상하네.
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마지막 특별한 곡이 될 것 같아요. 휴가철인데 어, 마음 좀 싱숭생숭해지시죠? <laughs> 그곳에서 띄워드릴게요.
어, 자기야. 어, 나 지금 준비 다 했어. 어디까지 왔어?
스테이시 켄트의 If I Were a Bell.
장난해, 지금? 아, 뭐라는 거야. 나 준비 다 했다고. 화장하고 옷까지 다 입었어. 학교에 무슨 일이 그렇게 많은데. 나랑 약속했잖아. 나랑 약속은 개똥이고 교수님 말은 벌벌 떨어? 아, 뭘 이해를 못 해줘. 나 만날 때는 급한 일 있냐, 너는? 학점이 뭐가 중요해. 난 언제 만날 건데, 그럼. 아, 몰라. 듣기 싫어. 재수없어. 끊어. 아, 전화하지 말라고. 안 만난다며. 나 지금 너 온다고 화장 다 하고 샤워 다 하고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해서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.
자기 그거 알아?
어?
자기 만나려고 나 옷까지 산 거.
지금 나보다 더 급한 일이 뭔데?
최소한 그러면 한 시간이라도 내줘야 되는 거 아니니?
학교 그만둬, 그러면. 나 좋아하는 거 맞아?
자기가 이런 적이 어디 한두 번이야?
장난으로 만나는 거야? 학교야, 나야 선택해.
일이야 나야.
아, 학교냐고 나냐고!
빨리 말해. 일이야 나야. 빨리 말해봐.